이거는 숨 마셔도 안 되고 내가 뭘 해도 욕먹으니까 저 상황은 이거는 나만 잘하면 되고 그냥 가만히 있으면 되고 이 두 개는 장단만 잘하면 되고 편안한 대충 해주고.
아, 저는 삼 번 하겠습니다. 저도 군대를 갔다 와서 아는데 일, 이 번과 하면은 시간이 안 가요. 시간이 멈춰 있어갖고 삼 번과 함께 한다면 시간 가는 줄 모르고 또 재밌는 썰들이 많기 때문에 언제든지 이야기하다 보면 시간이 후딱 갑니다. 아, 사 번은 네. 아, 사 번은 좀 힘들고 제가 사 번 너무 말이 많아서, 많아서.
뭐예요? 아, 아, 난 치홍이요. 매일 얘기하고 싶은 건 아니잖아요. 좀 쉬고 싶고. 아, 하기 싫은 날도 있는데 말 계속 해야 되고 선배님은 조금 힘들고. 분대장은 원래 같이 있으면 안 돼요. 빡세니까.
Roommate? Oh, too much talk, yeah.
Yeah.
So, so uh, what's the question? Okay.
뭐라고 해야 되노?
Got it.
근데 여기서는 재호 형님이 가장 괜찮아요.
네.
형님 앞에서 깍듯이 잘하기만 하면은 되니까는.
사람 말고 상황만 보면 어떤 거예요?
네. 오히려 이렇게 장난쳐주시는 분이 처음엔 굉장히 무서운데 잘 챙겨줘요.
이 상황을 설명 못하겠단 말이에요.
군대 안 갔다 온 사람은 절대로 모르죠. 어, 영어로 단어 하나인데 그 비방용이라서 못하고.
이 상황을 설명 못하겠어요.
예. 나 근데 다 상황이 뭐가 됐건 같은 단어예요. F 단어.
현역 다녀오셨죠? 아시겠네요?
어, 이게 제일 그건 것 같은데. 안 좋은 것 같아요, 이게. 말년병장이 휴가 짜증. 아, 씨, 이거 말로 어떻게 해야 되지? 이 번 하겠습니다.
오.
뭔가 이런 사람들한테 잘 보이면 좀 군생활 편하잖아요. 좀 잘한 이제 에이스들한테 이제 줄 잘 타가지고.
이, 이 문화를 왜 설명 못하겠어가지고.
그럴만하죠.
그래요?
군대를 안 갔다 와가지고 거기는 거긴 다 군대를 안 갔다 왔으니까.
어?
시간이 빨리 가요. <laughs> 시간이 좀 가요.
근데 만약에 이분이 조금
차라리 나을 것 같아요. 여기는 정말 근무만 해야 되잖아요. 시간이 안 가요. 여기는 너무 시끄러워요.
Roommate?
좋은데?
숨 잘 쉬면 돼. 이거 숨만 잘 쉬면 되니까.
예. 숨만 쉬어도 욕먹는 그런 눈에 띄기만 해도.
아, 그런 거라고요?
네.
사 번.
네. 피터스랑 리액션 계속 해줘야 돼요, 근데.
듣는 척 하면 되니까. 리액션 대충 하면 되니까.
투표 한번 해주시면.
대호가 에프엠이라서 대호의 근무소 난 자면 되지.
당연히 이 번이지. 이 번.
이 번?
네.
당연히?
네.
내 사진이 이렇게.
아.
그런 그런 걸로.
아, 치영이 사진 너무 이상하게 나왔는데. 아, 이건 좀 별로다. 얘네. 얘, 얘네들 사고요.
Hmm.
군대 안 가서 몰라요.
I think I'm gonna go with Daho. You know, I, I feel like he's got a lot of knowledge. You know, he might he might be able to teach me something up there.
음.
사 번 탈락. 나 너무 시끄러울 것 같아. 사 번 탈락이고 너무 너무 시끄럽잖아요.
근무 갈 때는 좀 시끄러운 게 나아.
그래요? 그럼 형 믿고 사 번.
어. 저는 일 번 할게요.
그래? 뭐야 이게?
가만히 있는 게 나아 차라리.
제 투표 되나요?
피터스와 함께 잘 다녀오시기 바랍니다.
형은 어땠어요? 이 네, 네, 네 개 중에?
나는 바로 에프엠이지. 분대장 같은 스타일.
아, 이 그 선임이라고?
네.
할, 수, 할 사람 없는데.
그러면 이런 분들이 계셨어요?
어, 있어요. 예.
그럼 구스타는 어떤?
아마 삼 번이었을 것 같은데. 그냥 너무 심심하니까 그냥 다 보이면 다 약간 다 건들고 다 좀 오면은 이렇게 하면은 막 인사 똑바로 안 하나 하고 이렇게 좀 어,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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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니까 상황을 어.
아.
그런?
일 번?
어, 이유가 있을까요?
그냥 눈치 보고 가만히 있으면 될 것 같은데.
군대나 사회나 야구단이나 비슷하지 않나요?
아니, 그, 그런 것 같아요.
이런, 이런 경험이 좀 있어요?
많죠. 학생 때부터.
우리 구단에서도요?
아니요, 아직 없어요.
그러면 한태양 선수가 나중에 선배가 된다면?
네. 저는 에프엠이죠. 에프엠 군대장.
아니, 나는 뭐 다 편한데 그래도 준우가 많이 해주니까 준우 써야지.
네. 조금이라도 움직이면 똑바로 해라고.
내가 선배인데?
근데 이거 후임으로 가는 겁니다.
아, 후임으로 간다면?
네.
하... 그냥 준우 밑에 가도 되네요. 준우 밑에 갈게요. 나 원래 에프엠 좋아하니까 뭐 내가 잘하면 되는 거 아니에요? 흐트러지면 없어요.
누구인가?
여기랑은 절대 안 쓸 거고요. 정신연령이 거의 삼 세에서 오 세여가지고.
아.
삼 번이나 이 번이겠지. 치영이 형 휴가 잘렸다니까 같이 쓰면 안 돼. 삼 번.
대호 선배님의 그 예시는 야 신발 벗고 타야 된디. 이런.
네, 저, 저 신인 때 한번 들어봤습니다. 신발 벗고 타라고 비행기 탈 때. 그다음에 버스 탈 때 정장 입고 타라고.
와, 근데 이건 일 번이 제일 좋아요. 왜냐면 군대에서는 혼자만의 시간이 없기 때문에 손님이 말이 없으면은 제 혼자만의 시간을 보낼 수 있기 때문에.
오, 새로운.
네.
근데 이분은 지금 내가 휴가가 잘렸기 때문에
오히려 안 건들지 않을까요?
막 그냥 숨 쉬고 있는데 웃기냐?
네. 아, 아 그런 그런 느낌으로. 아, 그럼 바꿀게요. <laughs> 잠깐만. 이거 진짜로 다 이상한 것만 잘 모아두셨네. 어, 저는 그래도 일 번이 제일 나은 것 같아요.
이 번으로 하겠습니다. 물어볼 게 많습니다. 준호 선배님한테 배울 게 많아요.
어떤 점을 배우고 싶나요?
모든 걸 배워야죠.
Who's who's my roommate on the road?
It's bike info, you know.
I want to I want to uh, room with Deho on the road. I always joke with him already now, so me and you roommates.
Oh.
So yeah.
Three or four times.
Thank you guys.
Thank you.
저희 비밀 비밀 투표 할거든요. 이 이유를 말해야 돼요?
네. 이분들한테만 안 들키면 된다고 생각하거든요.
다 보잖아요, 근데.
이 번.
오, 준영이 잘 챙겨주셔가지고 편하게 잘해주십니다.
아.
네.
저 삼 번이요. 밤새 심심할 것 같진 않아가지고.
근데 박격포에 특별한 수신호가 있다.
하나, 둘, 삼, 넷, 오, 여섯, 칠, 팔, 아홉, 공.
오, 이거 얼마 만에 외우셨어요?
이거 그 바로 외웠죠?
아요?
혼- 혼나죠? 이거 잘 못하면. 아.
그리고 준이.
저는 여기 하겠습니다.
근데 밤샘 할 때 보라니 울음소리를 시켜요.
네. 네. 어, 뭐 해야, 하라면 해야죠, 어차피. 어차피 군대 가면 뭐 다 해야 될 건데. 원래 예상하던 걸 해야 이제 화가 안 나지.
저는, 전 제가 딱 군생활 에프엠을 했기 때문에 치우는 안 할 것 같은데, 사람들이?
어.
표정이?
내가 생각했을 때 좀 낫다고 생각했거든요.
아, 이건 절대 안 하죠. 아니, 표정이 이러고 있는데 누가 같이.
혼자
아이.
고요를 좋아하시는 아, 그래요?
안 돼, 안 돼, 안 돼요. 저는 차라리 그냥 이렇게 에프엠 하는 게 나을 것 같아요. 아, 아닌가? Too much talk가 낫나? 아, 근데 이, 이런 사람이 이제 또 잘 맞으면 재밌는데 군생활이니까는 에프엠을 가겠습니다.
네. 구승민 선수가 본인은 이런 유형이었다고 하던데.
네. 아, 승민이 형은 딱 자기는 이런 유형 맞았죠. 아, 괜히 막 이쑤시개 주면서 경계근무 서라고 막 하고. 네.
롯데 자이언츠.